한낮엔 어제만큼 기온이 오르면서 큰 추위 걱정이 없는 일월 이십일일 목요일, 예상 강수량이 많지는 않지만 저녁부터 비가 오기 시작해 내일 아침까지 이어진다고 해요. 오전에는 맑고 파란 하늘이 너무 좋았는데 오후부터 구름이 많았어요. 오랜만에 테니스장이 개방되어 운동했는데 예전보다 못한 실력에 스스로 화를 내었어요. 주위 사람들에게 표시 나지 않게 행동한다고 했는데 표정에서부터 불편한 모습을 보였던 것 같아서 스스로 미안해요. 무엇보다 자신에게 진실한 것이 중요하지만 가끔은 불편한 속마음을 감추는 것도 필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매사에 긍정적인 생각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다시 생각하게 되어요. 살아가면서 자신을 화나게 하는 것은 수없이 많아요. 잘하려고 했는데 실수할 때도 있고 일을 시작하기도 전에 부정적인 느낌이 들 때도 있어요. 그 느낌을 그대로 허용하기보다 힘든 나의 마음을 숨기기에 급급하지 않았는지를 돌아보게 되어요. 불편하고 힘든 생활을 숨기면 스트레스만 쌓이게 되어 어느 정도 표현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자신의 느낌에 저항하기보다 받아들이면서 소화하는 것이 필요해요. 자신을 힘들게 만드는 화는 마음에서부터 시작되어요. 힘들고 불편한 일이 있을 때 어떻게 그 시기를 긍정적이고 슬기롭게 극복할지 고민해야 해요. 자신을 화나게 만든 불편함에는 반드시 시작점인 불씨가 있어요. 스스로에게서 생긴 불씨가 될 수도 있고, 코로나와 같은 자신의 능력을 벗어난 외부에서 번진 불씨도 있어요. 우리 삶에도 긍정적인 불씨가 있고, 자신을 화나게 만드는 부정적인 불씨도 있어요. 가벼운 아령으로는 근육을 단련할 수 없듯이 자신을 위로하면서 어느 정도의 불편을 받아들이고 이를 극복할 수 있어야 해요. 공부할 때도 고비가 있고 일할 때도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스스로 감당하기 어려운 시련과 고통을 만날 때 이를 극복할 수 있어야 더 크고 올바르게 성장할 수 있어요. 매일 아침 체육관에서 운동하면서 느낀 것은 근육을 단련하려면 조금 힘든 무게도 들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어려운 숙제를 마무리하고 나면 너무나도 기쁘듯이 난제를 해결할 때마다 그만큼 강해지게 되어요. 올바르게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불편함은 숨기고 감수하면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질 수 있어야 해요. 어려운 시기와 복잡한 문제를 만났을 때 이를 거부할 것이 아니라 기꺼이 받아들이고 기뻐하면 더 크게 성장할 수 있어요. 어려운 시련을 웃으면서 극복할 수 있는 건강한 하루 만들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